네, 2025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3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맘때면 수험생들은 이른바 수능 금지곡을 듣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죠. 수능 금지곡, 노랫말과 멜로디의 강한 중독성 탓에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아서 수험생의 집중력을 해치는 음악들을 일컫는데요. 대표적인 수능 금지곡으로는 샤이니의 링딩동이 있습니다. 후렴구를 한 번 들으면 입과 귀에서 링딩동이란 가사와 멜로디가 끊임없이 맴돌기 때문입니다. 또 SS501의 유알맨과 레드벨벳의 덤덤 등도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이 블랙핑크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함께 부른 아파트가 이 최강 수능 금지곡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처럼 머릿속에서 특정 멜로디가 반복되는 것을 귀벌레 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일반인들에게는 잔뜩 긴장한 뇌를 이완시켜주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지만 수험생들에게는 집중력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전문가들은 수험생의 경우 마음이 편안해지는 클래식 음악을 듣고 가벼운 명상과 호흡, 또 스트레칭으로 불안한 마음을 풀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수험생이 있는 가정에서도 당분간은 수능 금지곡 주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